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저희 사회조사 분석사를 위한 이 조사 방법론 강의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조사 분석사, 여러분들이 이 지금 합격을 위해서 이제 조사 방법론 1, 그다음에 2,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사회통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일정 점수를 받으셔야 되는데, 일단 이제 우리가 조사 방법론부터 강의를 시작해야 되겠죠. 근데 조사 방법론 들어가기 앞서서 우리가 이제 비전공 초심자 맞추는 이제 강의가 배려가 돼야 되기 때문에, 물론 이게 이제 그 해당 전공을 이제 충분히 이제 여러 과목을 학교에서 수강하시고, 아니면 어떤 식으로든 이제 여러 경로를 통해서 지식을 익히시고 이 자격증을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하기 위해서 입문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아무래도 이 강의에 대한 수요 자체는 보시다시피 비전공 초심자에 아무래도 그죠? 가장 몰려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재가 구성이 돼 있지만, 이 교재를 바로 접한다 그랬을 때 아무래도 어때요? 컴팩트하게 교재가 구성되어 있고 개조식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접근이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선생님이 한번 아주 기본적인 내용, 아주 쉽게 말해야죠. 이제 스토리텔링이라는 말 요새 유행하는데, 그래서 이 초보자를 위한 기초 선행학습 과정을 먼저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초보자를 위한 기초 선행학습, 이제 별도의 자료가 또 업로드가 되겠지만, 이 과정을 충분히 수행하시고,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컴팩트하게 구성된 교재로 입문하시면 아마 굉장히 좀 부드럽게 과정이 연결이 되면서 좀 내용도 좀 재미있게 아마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서 내용은 어차피 기존의 컴팩트한 교재하고 많이 중복이 됩니다만은, 일단은 그 중에서 핵심 내용을 좀 추출해가지고 먼저 이제 공부에 대한 재미도 한번 붙여보고, 그다음에 우리가 과학적 사고에 대한 조사방법론 체계에 대한 아주 이제 퍼스트 스텝 과정이죠. 기초 과정을 한번 우리가 충분히 쌓아놓는 그런 어떤 강좌를 기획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초보자를 위한 기초 선행학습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과학적 사고 체계에 대한 건데요. 이 과학적 사고라는 어떤, 그죠? 분명히 지금 우리의 인식을 정초하고 있는 이 기준들은 역사적으로 보면 아주 오래된 건 아니에요. 우리가 이제 중세에서 근대로 넘어오면서 바로 이런 사고 체계에 대해서 시작이 된 거고요. 데카르트 이래로 말이죠. 이제 중세관을 좀 벗어나서 그렇죠. 뉴턴이나 갈릴레이, 그죠? 특히 갈릴레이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자연세계에 대한 수량하라 그랬죠. 이런 사고 체계들이 쭉 어떻습니까? 근대를 통해 내려오면서 또 사회과학으로 흘러들어오게 된 거죠. 이번에 자연과학도 역시 이런 과학적 사고에 대해서 가장 어떻습니까? 정통한 체계로서 접근이 되겠지만, 특히 이제 사회학을 위주로 해서 말이죠. 오귀스트 콩트나 에밀 뒤르켐 이후로 말이죠. 우리가 이 처음에 사회물리학이라고 표현이 됐었는데, 사회현상에 어떻습니까? 이 자연과학의 법칙들이 이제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물론 현상학을 위시한 후기 행태주의를 통해 가지고 이런 과학적 사고에 대한 접근이 우리 일상 삶에 대한 과학적 사고에 대한 접근이 많은 비판도 받긴 합니다만은, 그렇지만 이제 이런 체계를 굉장히 비판했었던 에드문드 후설 같은 현상학의 창시자조차도 이 방법이 잘못됐다고 얘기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문제는 이것만 너무 사용했을 때 문제가 된다는 거지 이게 잘못됐다는 건 아닙니다. 그죠? 그런 면에서 우리가 묻고자 하는 것들이 보면 바로 이 독립변수, 종속변수 간의 관계를 추론하고 확률을 토대로 말이죠. 그다음에 우리가 추론 통계로 들어가가지고 바로 뭐 그죠? 통계학적 지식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관계를 표현하냐. 물론 그것도 중요하겠지만 우리 조사방법론 저변을 통해서 묻고자 하는 바는 뭐냐면 이런 과학적 사계 세계에 대한 어떤 전반에 대한 것들이고요. 그 과정에서 이런 것들을 왜 활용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이런 것들에서 어떤 비판점이 있는지, 이 비판점에 대해서 또 어떤 또 질적 방법을 같이 우리가 또 조합해서 우리가 좀 더 뭔가를 안다는 것들 있잖아요. 뭐 암, 그죠? 뭔가 우리가 뭔가 그냥 안다는 것들에 대해 가지고 어떻게 또 설명할 수 있는지 그 체계를 배우는 겁니다. 여러분 아는 것과 아는 거를 설명하는 것과 굉장히 다른 문제거든요. 그죠? 나 혼자만의 정신세계, 내가 안다. 그걸 주장해봐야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서 막연한 논증을 떠나서 실증 과정까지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논리학적 기반이 결국은 이런 실증 분석 과정을 통해 가지고 어떻습니까? 더 굳건한 사고체계, 우리 지식체계로서 형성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그래서 과학적 사고 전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배워보도록 하고요. 이를 토대로 또 과학 철학에 대한 일부 내용을 통해 가지고 이 초보자를 위한 기초선행학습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죠? 좀 내용을 좀 닦아놓고 들어가시면은 훨씬 아마 공부가 좀 편해질 것이라고 봅니다. 역시 이제 조사방법론 책이니까 어떻게 돼요? 뭐 당연히 우리가 실험 설계에 대한 내용부터 해가지고 우리가 뭐 좀 타당성에 대한 문제라든지 말이죠. 어떤 뭐 각종 변수 간의 관계에 대한 문제들, 어떻게 실험 설계를 할 것에 대한 문제들, 기초 과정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구성하는 강의는 조사방법론 1에 해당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조사방법론 1에 대한 기초가 튼실해야지 그 기반으로 어때요? 조사방법론 2까지 갈 수 있는 거고요. 그 관계에서 나중에 사회통계에서 배우시는 막연하다기보다는 통계 기법들이 막연하게 접근되는 게 아니라 어떻습니까, 여러분? 좀 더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 가지고 분명한 목적의식이 생겨야 되겠죠. 그럼 공부가 훨씬 더 재밌고 쉬워질 것이라고 분명히 저는 이제 자부합니다. 자, 그러면은 과학적 연구 방법론 첫 페이지부터 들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제 업로드된 자료를 잘 활용하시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기반을 토대로 우리가 컴팩트하게 구성된 교재에 접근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교재하고 많은 내용이 중복되겠지만 굉장히 빨리 넘어갈 수 있게 되는 기반을 마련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먼저 우리 구성을 보면은 처음에 기초 논리학에 대한 이해인데요. 논리학 책을 다 볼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회조사 분석사에서 논리학에 대한 전반이 나오진 않아요. 그죠? 뭐 논증 분석이라든지 그런 게 나오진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기초 논리 이해 속에서 우리가 연역과 귀납이라는 사고 체계를 익히고요. 이런 거 출제가 될 뿐더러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과학적 사고로 연결되는지에 대해서 연결하는 능력 그런 것들이 필요하겠죠. 먼저 가를 보고 나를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어요? 한 예문이 나와 있습니다. 자, 가를 보시면 모든 금속은 전기를 전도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철은 금속이다 라고 되어 있죠. 어때요? 그러므로 철은 전기를 전도할 수 있다. 이게 바로 뭡니까? 이게 바로 연역입니다. 연역추리인 거죠. 일반적인 원칙이 나와 있고요. 그 원칙에서 개별적인 사례를 도출하게 되는 거죠. 다음에 나를 보시면 어때요? 금은 전기를 전도할 수 있다. 구리는 전기를 전도할 수 있다. 납은 전기를 전도할 수 있다. 철은 전기를 전도할 수 있다. 금, 구리, 납, 철은 모두 금속이다. 그러므로 모든 금속은 전기를 전도할 수 있다. 자, 이런 사고체계를 뭐라고 하죠? 귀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연역과 귀납. 아, 이건 이제 지울게요. 아, 왜 이러죠? <laughs> 추론부터 적어야죠. 추론인데 연역과 귀납 책을 보시기 바랍니다. 연역법은 굉장히 익숙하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왜냐면은 보통은 사회과학들 많이 전공하신 분들 많은데, 특히 그 중에서도 최근에 우리 시대에 가장 널리 보편화된 사회과학 중에 하나가 경제학이죠. 경제학이 바로 대부분 이제 연역법 체계를 쓴다는 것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학은 어떻게 하죠? 먼저 기본 전제를 깔죠. 어떻게 합니까? 인간은 합리적 선택, rational choice 한다고 되어 있죠. 맞습니다. 이 기본적인 전제에서 어떻게 계속 쭉 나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나중에 뭐 공공선택론이다, 퍼블릭 초이스 이런 분야까지도 확장이 되는데 외연이 거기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뭐 공직자, 관료들, 그죠? 예전에 이제 공익의 수호자라고 봤었지만 그들도 자기 이익, self maximization 하는, 그죠? Self interest maximization 하는 자기 이익을 극대화하는 개인에 불과하다. 그런 식으로 전제를 깔고 나가죠. 자, 이 일반적인 원칙 안에 개별적인 사례를 전부 다 포섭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굳이 뭐 도식도로 나타난다면 뭐랄까, 이 일반적인 어떤 틀을 잡아놓고 원칙을 잡아놓고 그 안에서 다 이 안에서 노는 거죠. 그죠? 귀납은 어때요? 귀납은 예를 들어서 뭐 들쭉날쭉합니다. 그죠? 막 들쭉날쭉해요. 어? 여기서 이제 봤더니 막 이런 잠정적인 패턴 추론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죠? 요 안에서 오는 거죠. 그죠? 이 많은 경우 우리가 좀 뭐 그래프를 많이 그리지만 그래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보면은 다 이제 처음부터 이제 딱 전제를 깔아놓고 이 안에 포섭이 된다면 모르겠지만 보통 어때요? 막 이렇게 막 구성되죠. 거기서 이제 잠정적인 패턴을 딱 추론하잖아요. 그죠? 그것도 어떤 일종의 귀납 체계라고 볼 수 있겠지 말이에요. 그죠? 연역 추리와 귀납 추리, 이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좀 불안하고요. 연역과 귀납에 대한 사례는 뭐 우리가 꼭 학습을 통해서 익힌다 하기 전에 상식 체계로서 우리한테 널리 뭐 보편화된 지식이잖아요. 이렇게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거기 보시면은 그 상자 박스를 쳐놓고서 말이에요. 그죠? 박은진 김희정 교수님이 비판적 사고를 위한 논리라는 책에서 연역과 귀납에 대해 가지고 모든 사전과, 그죠? 모든 교과서에서 어떻게 정했는지를 쫙 list up 시켜놨는데 이걸 한번 보시면 좀 재밌을 겁니다. 그죠? 예를 들어서 볼까요, 한번? 글 상자 보시면 어때요? 연역과 귀납의 사전적 정의라고 되어 있죠. 1. 연역. 연역. 몇 개의 명제가 옳다는 가정 아래 다른 명제도 옳다는 것을 논리적으로 밝히는 방법.
개별적인 명제를 성립시키는 논증을 연역이라고 할 때가 많지만 협의 없는 한 개 또는 두 개의 명제를 전제로 한 다음 다른 명제를 성립시키는 논리적 방법을 말한다. 두산 세계 대백과사전 뭐 이렇게 나와 있죠. 또 민중서림 국어대사전은 어떻게 나왔습니까? 연역, 일반적인 원리를 전제로 하여 특수한 다른 원리를 이끌어내는 추리다. 또 새 우리말 큰 사전은요. 일반적인 명제나 진리를 전제로 하여 보다 특수하고 개별적인 명제나 진리를 이끌어내는 추리다. 동아 새 국어사전은 논리학에서 일반적인 원리로부터 논리의 절차를 밟아서 낱낱이 사실이나 명제를 이끌어냄 또는 그러한 일. 굉장히 많이 돼 있죠. 어떤 건지 좀 아실 겁니다 아마. 그죠? 귀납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귀납은요. 귀납은 보시면은 자, 처음에 개개의 사례를 관찰함으로써 이러한 사례들이 포함되는 일반 명제를 확립시키기 위한 추리. 두산 세계 대백과 사전이죠. 그 다음에 국어대사전 또 보시면 개개의 구체적 사실로부터 일반적인 명제 및 법칙을 유도해내는 일, 특수로부터 보편을 이끌어내는 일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쭉 내려가시면 어때요? 예, 지학사에 나온 교사용 지침서, 고등학교 교사용 지침서 뭐라고 나왔습니까? 개개의 특수한 사실로부터 일반적인 결론을 이끌어내는 논증이다 라고 나오죠. 자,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쭉 정의들이 나와 있는데 이쯤 되면 여러분들이 그죠? 대충 어떤 건지 뭐 잘 파악이 되실 거고요. 한번 예문을 볼까요? 그 예제가 있지 않습니까? 예제를 가지고 한번 맞춰보시죠. 1번 보세요. 많은 수의 A가 다양한 조건에서 관찰되었고, 그리고 관찰된 A가 모두 예외 없이 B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으면 모든 A는 B라는 성질을 가진다. 그죠? 개별적인 사례, 관찰 사례로부터 잠정적 패턴을 추론해낸다. 귀납입니다. 2번 보시면 이 코르크마개는 나무이고 그것은 물 위에 뜬다. 육면체로 된 이 물체는 나무이고 그것은 물 위에 뜬다. 그러므로 나무로 된 모든 물체는 물 위에 뜬다. 나무가 물에 뜨는 건 많은데 이 추론 과정이 어떻습니까? 귀납 체계죠. 그다음 3번에 소금암 광산으로부터 얻은 소금이나 바닷물로부터 얻은 소금이나 그 소금 NaCl 안에 염소 질량을 조사하니 60.66이었다. 따라서 모든 소금에는 염소와 질량이 60.66 존재한다. 귀납이죠. 이것도 추론 과정이에요. 자, 4번에 비가 올 때는 교통사고가 많이 일어난다. 그런데 오늘은 비가 온다. 따라서 오늘은 교통사고가 많이 일어날 것이다. 연역체계죠. 추론 방법이 연역체계. 이 당부당을 떠나서 이 추론 과정이 이제 귀납이냐 연역이냐를 보는 거예요. 다음에 5번 보시면 모든 19세 이상인 사람만이 투표 자격이 있다. 그런데 철인은 아직 18세이다. 따라서 철인은 투표할 수가 없게 된다. 이것도 연역적인 추론 체계로 볼 수 있겠죠. 연역과 귀납을 이렇게 보시고 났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과학적 연구에 대한 이해로 들어갈게요. 자, 과학적 방법론에 대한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의 관계죠. 이거 잠깐 지우고 여기만. 그죠? 이 원인과 결과 간의 어떤 관계 속에서 과학을 추론하게 되는데, 근데 이제 이런 과정을 여러분 추론함에 있어가지고 막연하게 우리가 독립변수, 종속변수만의 원인과 결과 간의 관계만을 보는 것도 아니라, 자, 이렇게 과학적 사고를 하는데 이런 과학적 사고가 어떠한 사고체계 속에서 이제 정립이 돼가는지에 대해서, 그 다음에 어떤 부대적인 조건을 또 필요한지에 대해 가지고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제 기초 입문 과정으로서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자, 거기 예를 들면서 말이죠. 뭐 과학적 사고에 대한 이해 나오는데, 과학은 일단은요, 그 스터디랑은 달라요. 사이언스랑, 그죠? 학이라 그랬을 때 우리가 학적 전제, 학적 기반이라는 것들이 여기 법학이라는 개념이 나오잖아요. 그건 좀 많이 다른 겁니다. 법학은 스터디예요. 과학은 어때요? 이렇게 추론하는 것들이고 말이에요. 원인과 결과 간의 인과성에 대한 추론이고. 이게 인과성에 근거해서 우리가 삼라만상을 이해하는 이런 과정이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여러분. 이거 정확히 어떻게 보면은 이 근대 체계와 같이 하는 거죠. 우리가 우리 지식 체계가 말이죠. 근대를 기점으로. 그러니까 그 중세와 근대를 가로짓는 그 중간에 우리 인류사적인 굉장히 큰 변화가 있었죠. 이게 뭡니까? 그러니까 르네상스라고 하는데, 르네상스 이전에는 어떻습니까? 모든 것들이 다시 신탁, 그죠? 어떤 신의 계시를 통해 가지고 다 이루어졌다면은, 거기서 또 벗어나서 종교혁명이라든지 말이죠. 우리 르네상스를 대표하는 것들이 보면은 특히 이제 그 뭐 종교혁명이라든지 아니면은 과학적 혁명도 분명히 다 안에 포함되는 거고 말이에요. 과학적 세계관의 변화도 있고, 그다음에 정치적으로는 또 어때요? 마키아벨리라는 또 권력관의 또 변화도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어떻습니까? 특히 이렇게, 그죠? 과학을 통해 가지고 과학이 굉장히 융성하고 활발해지면서 우리 사고 체계가 정립되어 가는 것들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특히 학이라는 것들이 중세에는 크게 우리 삶을 지배하지 않았는데 근대 들어가서 지배하고요. 그 학을 지배하는 사고 체계가 또 뭐예요? 핵심이? 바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과학적 사고가 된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지나치게 또 뭡니까? 너무 매몰되게 됐을 때 나타나는 문제도 있잖아요. 왜냐하면은 이 원인과 결과, 인과적 관계만으로 우리 삶을 모두 다 포도파스 먹게 되는데, 그로 생기는 문제는 이제 질적 분석을 통해 가지고 많이 극복이 되고 있죠. 그 관계 지금 미리 지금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수풀 보시면 좀 봐두시고 말이에요. 그래도 우리가 입문과정이니까 과학에 대한 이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과학의 연구에 대한 이해, 로마자 1번에 또 1. 과학에 대한 이해입니다. 일반적으로 이해하고 있는 과학이란 흔히 공학적 기술이나 그에 관련된 이론 또는 자연과학의 약칭으로 알려져 있다. 그러나 과학을 이제 정확히 이해할 필요가 있다. 물론 과학을 어떻게 정의하고 이를 연구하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관점의 차이는 있지만 현실의 경험 세계와 자연현상에서 계속하여 반복적으로 발생되는 질서와 규칙이 경험적으로 검증되어 이것이 일반적으로 보편타당하게 사회현상이나 자연현상에 적용될 수 있는 법칙이라고 과학을 정의할 수 있다. 이때 사회현상을 설명하면 사회과학이고 자연현상에 관한 것이라면 자연과학이다. 이와 같은 법칙을 다른 말로 이론이라고도 한다. 자, 법칙이라고 해서 일반적 의미로 사용되는 법과 운동해서 안 된다. 여러분들이 법과 다른 겁니다. 법칙하고요. 일반적으로 법이라고 할 때는 법학의 연구 대상인 헌법, 민법, 상법, 형법, 절차법 등을 의미한다. 법학의 학은 과학의 의미가 아니라 바로 스터디, 배운다는 뜻이다. 여러분 학교 가시면 대학교 가면 어떻게 되어 있어요? 뭐 자연과학대가 있고 사회과학대가 있죠. 하지만 법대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법대는 법학대하고 따로 따로 분리되어 있죠. 그죠? 단과대가. 왜냐하면 거기는 사이언스가 아니라 익히고 배우는 스터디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뭐 스터디를 격화해서 여러분 이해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그 접근하는 방법이 다르다는 얘기인 겁니다.
법이란 사회 현상의 법칙을 설명한 과학이 아니라 인간 사회에서 서로 간의 신의와 성실의 원칙에 바탕을 둔 계약이다. 계약 내용이 국가와 국가의 것인가 국제법, 개인 간의 것인가 민법, 개인과 국가 간의 것인가 공법에 따라서 계약, 즉 법을 분류해서 공부하는 것이다. 사회법칙은 사회이론이며 자연법칙은 자연이론이다. 자, 이와 같은 이론들이 집합적으로 일련의 분류체계와 계통에 따라 정리된 것이 학문이다. 사회과학은 사회현상의 법칙을 설명하는 과학이다. 예를 들면 경제학은 인간들의 경제행위나 경제현상을 지배하고 있는 경제법칙을 설명하는 이론들의 체계로 구성된 학문이고, 정치학은 정치현상에 나타나는 질서와 법칙을 설명한 이론을 체계적으로 연구하는 학문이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특히 우리가 사회조사 분석사는 아무래도 사회과학에 지금 기반을 두고 보는 것들이 적당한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 사회과학에서도 이 과학이라는 것들은 먼저 어디서 정립된 겁니까? 예, 바로 과학, 그죠? 과학, 자연과학을 통해서 보면 정립된 것들이 사회현상까지 치고 들어오는 걸 얘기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때부터 또 우리 많은 또 철학자들은 불행이 시작됐다고 얘기하죠. 왜냐하면은 모든 걸 수량화하고 계칙화해서 인과의 법칙으로 우리 삶을 또 규격화시키는 것들이 또 거기 많은 문제를 야기시킨다고 하잖아요. 그죠? 하지만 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이렇게 해서 수량화시키고 계칙화시키고, 그죠? 어떤 법칙화시키려는 시도가 우리 삶을 어떻게 보면은 또 한쪽에서 어떻습니까? 굉장히 편리하게 또 이만큼의 어떤 진보를 이루게끔 만든 것도 있잖아요. 그죠? 때문에 그건 균형 잡힌 사고로 볼 문제지 일방적으로 뭔가 배격해서 될 문제는 아니라는 얘기인 거예요.